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필꾹 푸파 뭐예요? 뭐가 들리나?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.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면 잘 들릴 거예요. 아, 대체 무슨 소리요 봄의 소리야. 봄의 소리? 봄이 되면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어요. 한번 맞혀볼래요? 네. 자, 첫 번째 소리입니다. 새, 까이 병아리. 새 소리는 맞는데 봄에 들려오는 새 소리예요. 무슨 새인데요? 제비는 가을이 되면 따뜻한 남쪽 나라로 날아갔다가 봄이 되면 다시 우리나라로 날아오는 철새예요. 그래서 봄에는 제비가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요. 제비다. 밭다야. 제비 소리였구나. 다른 봄의 소리를 들려줄게요. 물이야 물 물. 물 소리 정답. 그런데 봄에는 어떤 물소리가 들려오냐면요. 겨울 동안 얼었던 개울이 봄이 되면 녹아서 개울물이 졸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려요. 낚시하고 싶어. 낚시요? 낚시. <laughs> 낚시. 왜 낚시요? 겨울 낚시. 겨울 <laughs> 낚시. 이번 봄의 소리는 아주 쉽게 맞힐 것 같은데요. 뭘까? 개구리. 개구리. 청개구리. 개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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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개구리 청개구리. 청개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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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. 징동대 와 예! 자, 그런데 왜 개구리 우는 소리가 봄의 소리일까? 봄을 좋아해서 겨울잠 잤다가 깨어나니까. 오, 맞아요. 봄이 오면 겨울잠을 자던 개구리들이 하나둘씩 깨어나거든요. 그래서 개굴개굴 우는 개구리 소리가 봄의 소리 중 하나예요. 꽝꽝꽝꽝꽝 <laughs> 우리는 이렇게 할때 입도 이렇게 커지잖아요 네. 개고리는 입이 커진 게 아니라 여기 볼만 커져요 오. 어때요? 봄의 소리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아는 소리인데 집중해서 들으니까 더잘 들리고 좋아요 봄의 소리를 귀를 기울여서 들으면 봄을 더잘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귀를 열고